이번 현장은 화성시 장안면 단독주택 시공 사례입니다. 시멘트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는데 누수가 있어 임시방편으로 천막을 덮어 놓으셨네요. 지붕 개량을 하기 전 기와 정리를 한 후 목재를 사용하여 헛집을 만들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기와는 철거하는 방법이 있고 조금이나마 비용을 아끼시려면 덧 씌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덧 씌운다고 해서 전혀 문제는 없으니 걱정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칼라강판 지붕공사는 무게를 분산시켜 헛집을 만들고 가벼운 소재이며 내구성까지 좋으니 요즘 많이 사용되는 지붕 자재입니다. 칼라강판의 수명은 약 30년 이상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디자인과 색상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 건물의 외벽과 어울리게 시공이 가능하며 대부분 하루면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변에 소음 피해나 번거로운 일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지붕의 자재, 시공 방법 또는 지붕 모양이나 구조, 현장의 상황, 건물의 높이에 따라 같은 평수라 할지라도 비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